개나 소나 유튜브 하는 세상, 나도 한다. 늙은 학생이에요. 여러분 텍사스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당연히 비비큐 뭐 아니면 스테이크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한번 텍사스 정통 스테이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텍사스 로드하우스를 갔어요. 텍사스 로드하우스 이름만 봐도 텍사스 집 아닙니까? 그런데 황당하게도 텍사스 로드하우스는 일 호점이 인디애나주에 있고요. 본사가 켄터키주에 있어요. 그리고 창업자가 말하기를 인테리어는 콜로라도주에 있는 식당에서 분위기를 많이 따왔다고 그래요. 이게 얼마나 황당합니까? 마치 수원에 있는 수원 왕갈비집에 정통 수원 왕갈비를 먹기 위해서 갔는데 일 호점은 어디 대전 어디 언저리에 있고 사장님이 인테리어는 포천 이동갈비를 보고 따왔다, 뭐 이런 수준이에요 지금. 그렇지만 이 식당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식당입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엄청 맛있게 보이죠? 여기 가면 이제 땅콩하고 빵을 공짜로 줍니다. 그래갖고 빵을 이렇게 찢어갖고 바다에다가 찍어서 먹으면 되겠고요. 이건 아주 맛있는 마가리타, 마가리타 되겠습니다. 땅콩은 이렇게 껍질을 까갖고요. 알맹이는 빼먹고 껍질은 바닥에 던져서 버리면 됩니다. 아주 특이하죠? 아주 특이합니다. 그래서 땅콩 껍질이 바닥에 이렇게 있는 모습이고요. 이 분위기는 창업주가 콜로라도식 인테리어를 한 모습입니다. 기본 사이드로 샐러드 나오고요. 기주 메뉴도 고기입니다. 이거는 안심인가? 영어로 되어 있어갖고 한국말로 모르겠네. 어쨌든 겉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굉장히 맛있어요. 와이프는 미디움으로 해서 핏물이 줄줄 나오고 있죠. 저도 분명히 미디움을 시켰는데 이 자식들이 너무 많이 익혀갖고 핏물이 하나도 안 보이는 모습이고요. 이거 뭐 웨이터한테 따지면은 다시 걷다 주는데 그렇게까지 까다롭게 구는 손님이 되고 싶진 않아서 그냥 먹었어요. 그래도 맛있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네요. 짧아도 용서해주세요. 어차피 길면 안 보시잖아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